이재명 대통령이 JTBC 예능 냉장고를 부탁해에 출연한다. 마침표 제이티비씨는 이일 공식 계정을 통해 냉장고를 부탁해 역대급 게스트 등장이라는 글과 함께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의 출연 소식을 전했다. 공개된 예고편에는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의 모습이 담겨 시선을 사로잡았다. 마침표 대통령실은 공식 발표 자료를 통해 이 대통령 부부는 K푸드 전도사로서 한국의 제철 농수산물과 전통 추석 음식을 소개하고 평소 즐겨 먹는 한식과 한가위와 관련된 옛 추억 등 진솔한 이야기를 공유할 전망이라고 밝혔다. 마침표 추석 특집으로 방영될 방송에서는 한국의 제철 식재료를 활용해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세계인들이 좋아할 만한 요리를 대한민국 일류 요리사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결합해 선보인다고 설명했다. 마침표 넷플릭스를 통해 세계에 방영되는 이번 추석 특집 방송을 통해 국민들께는 명절의 따뜻한 정서를 전하고 글로벌 시청자에게는 음식을 통한 K컬처의 새로운 매력을 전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마침표 팔만에 나서는 예능 나들이다. 이재명 대통령 부부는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성남시장 재직 당시 에스비에스 예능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에 출연한 바 있다. 당시 방송에서 이 대통령의 출퇴근부터 김 여사와의 결혼 생활을 다뤄 눈길을 끌었다. 마침표 대통령 부부의 예능 출연 소식이 전해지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티비엔 예능 유퀴즈 온 더 블럭 방송분이 다시 언급되고 있다. 윤 전 대통령은 당선 직후 해당 예능에 깜짝 출연해 주목받은 바 있다. 일각에선 엠씨 유재석이 윤 전 대통령이 출연 사실을 사전에 알지 못했다는 주장이 일면서 파장이 일었다. 더불어 방송 이후에는 윤 전 대통령의 발언과 태도, 삼엄한 분위기 등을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기도 했다. 마침표 대통령 부부가 출연하는 냉장고를 부탁해는 오는 오일 오후 아홉 시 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된다.